뜨거운 물 위에 찬물을 해서 그 대류 현상으로 인해 신진대사가 <laughs> 잘 되게 해주는.
부드럽고 커져가지고 이게 밑으로 뚝 하는.
네, GS의 헬스케어 파트에서 건강이라는 대주제를 놓고 앞으로 이야기를 좀 나눌 텐데요. 아무래도 이제 가장 관심 많은 주제는 다이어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에 관해서 가장 전문성이 있는 담당 MD 두 분을 모셨습니다. 자, 먼저 자기소개를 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10년차 건강식품 MD 하고 있는 임형모라고 하고, 주로 하고 있는 게 말씀 주신 것처럼 다이어트 상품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다이어트 매번 실패하지만 다이어트 제품 많이 팔고 있는 건강식품 11년차 MD 최지은입니다.
가장 첫 번째 대주제, 우리 다이어트에 관해서 요즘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없잖아요. 다이어트에 대해서.
그죠?
네.
요즘 다이어트의 뭐 어떤 전반적인 트렌드, 흐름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뭐 요즘에 워낙 위고비가 등장하면서 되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으세요. 근데 사실 홈쇼핑 시장에서는 사실 개별 인정형 다이어트 원료들이 사실 인기를 많이 끌고 있었고, 근데 요즘에는 뭐 또 슈퍼푸드나 우리 주변에서 찾을 수 있는 원료들, 가깝게 친숙한 원료들에 많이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작년에 히트했던 소재는 레몬즙도, 네, 레몬즙이나
음. 그쵸.
그런 유행.
효소 이런 류의 슈퍼푸드들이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 중에 제일 효과가 있는 거는 위고비 삭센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주사제?
전문의약품은 효과가 있다. 그래서 위고비, 삭센다, 마운자로는 효과가 있습니다.
있다.
음.
네, 실제로 주변에서도 많이 듣잖아요. 근데 건강기능식품 같은 경우에는 도움을 줄 수 있다 해서 이것만으로 효과를 보기에는 어려울 수 있다.
음,
하지만 우리가 평소에 가지고 있는 습관이나 일상이나 아니면은 이런 의약품이나 같이 복용을 했을 때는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게 건강기능식품.
음, 네. 그러면 도움을 받을 수 있다도 효과가 있다라고 여겨지는 건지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건, 그래서 건강기능식품 먹으면 그거 빠져요?
맞습니다.
이게 제일 궁금한 거 아니에요?
음.
네, 빠집니다.
빠져요?
빠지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식약처에서는 그냥 이거 이 원료 넣으면은 기능성 인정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임상 같은 것도 다 보고 그 내용에 봤을 때 이게 기능성으로 나올 수 있는지도 실험을 다 대학 병원이나 다 거쳐서 합니다.
음,
이런 안정성도 보고 효과성도 보고 임상도 하고 이렇게 해서 나온 기능성 원료를 이 개별 인정 원료나 아니면 고시형 원료로 다이어트 식품화를 해가지고 나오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효과가 확실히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개별 인정형, 고시형 이 용어 자체를 모르시는 일반인들이 굉장히 많으시던데 잠깐 좀 말씀을 드리면 어떨까요?
음. 고시형 원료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가르시니아 같은 원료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또 오랫동안 이제 그 원료가 판매가 되면서 독점 판매권이 풀린 그런 원료를 말하고요. 그리고 개별 인정형 원료는 개발된 지 얼마 안 된 신소재 같은 원료들이어가지고 이제 아직 원료사에서 그 판매권을 독점하고 있는 그런 원료들을 말합니다.
네, 근데 자칫 개별 인정형은 우리만 우수하다라고 비춰지기 쉽잖아요.
음,
그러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고시형이건 개별 인정형이건 둘 중에 뭐가 우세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네요.
없죠. 네.
네.
근데 대신에 개별 인정형 원료로 나오는 경우에는 예전에 나왔던 원료보다는 가장 최신의 원료에 가깝기 때문에 좀 더 니즈에 맞는, 부합하는 원료일 수는 있죠. 근데 말씀 주신 것처럼 뭐가 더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고, 뭐 안정성의 차이가 있냐라고 하기에도 어렵고, 그리고 기전이 다 사실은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전에 맞춘 효과성의 차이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분은 다이어트를 실제로 꾸준히 하세요?
근데 저도 진짜 많이 먹어봤는데 사실 그럼에도 저 역시도 매번 실패를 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기본적인 걸 바꾸자. 예를 들면 습관을 바꾸는 건데 아침에 따뜻한 차를 마시면서 이제 몸을 순환시키고 이런 왜 웃죠?
왜 웃어요?
아니 아까
왜 웃어요?
<laughs> 아니 잠깐만.
저희 앞에 촬영하기 전에 얘기할 때 음양탕 얘기하는 게 생각나가지고.
네. 아, 뜨거운 물 위에 찬물을 해서 그 대류 현상으로 인해 신진대사가 <laughs> 잘 되게 해주는
음양탕이 뭐야?
근데 우리는 그거를,
나 이 얘기
열리라.
예.
들었어.
네.
박미선 언니도
아, 그래요?
네.
얘기했었어. 박미선 언니가 이 얘기했을 때 자기는 아침에 뜨거운 물을 넣고 차가운 물을 넣어서 그냥 미지근한
네.
그죠?
물 아니에요?
우리는 보통 그걸 미지근한 물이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옛날에 미지근 날물이 없었대요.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걸 만들기 위해서 이 방법이 나온 건데 그게 알고 보니 신진대사에 너무 좋았다. 사실 근데 제가 생각하는 다이어트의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순환이 잘 되는 거, 그리고 배변. 그런 게 이제 물을 아침에 따뜻한 물을 먹어주고 이제 화장실을 잘 가게 하는 데 <laughs> 가장 좋은 효과가 있었던 것 같고.
거기서 이제 되게 재밌는 썰이었던 게 이 배변과 관련된 썰이 있었어요.
네.
네.
여기 소금녀라고, 일명 소금녀다.
소금요?
그게 저희 화장실을 잘, 특히 다이어트 하면 아시다시피 화장실을 진짜, 예, 갑자기 못 가잖아요.
그쵸. 먹는 게 줄어드니까.
그래서 그럴 때 제가 어디서 봤는데 이제 소금을 물에 타서 먹으면은 그게 몸에서 그 독성을 빼준다 그러더라고요.
평상시 귀가 좀 얇은가요?
<laughs> 아, 네.
여기 그 유명하다고 하는 거는 다 해보시는 성격이라.
근데 예, 예, 저는 다 해봐요. 민간요법은 다 해보고 일단 근데 사실 그것만으로는 안 되니까 저도 가장 많이 먹는 게 다이어트 유산균.
네.
그거는 꼭 먹거든요, 같이. 그거는 이제 배변에도 도움을 주고 이제 체지방 감소와 같이 가니까 기본적인 어쨌든 도움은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해서 같이 먹고 있습니다.
같이 가니까. 네, 이게 좀 차이인 게 저는 화장실 때문에 그렇게 다이어트에 신경 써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그 다이어트 유산균을 많이 먹진 않고 오히려 운동할 때 부스터 아니면은 먹는 걸 너무 좋아하니까 약간 식욕 억제 이쪽에 맞춰져 있는 거나 음식을 먹고 이제 이게 지방이 되는 걸 좀 막아준다는 가르시니아나 막 이런 것들 위주로 저는 먹고 있습니다.
음, 음.
두 분은 전문가로서 내가 해본 것 중에 솔직히 제일 효과 있었다 하는 거.
저는 사실 예전에는 푸드올로지 브랜드 걸 되게 좋아했어요. 그 푸드올로지 브랜드의 콜레올로지 컷이나 이제
음,
그래도 괜찮지?
일반 쪽 프로 쪽 제품들이 있는데 그것도 할 때가 제가 다이어트에 완전 진심일 때여서 살이 진짜 많이 빠졌거든요.
음, 음,
한 8kg? 근데 그때 이제 기억이 있어서 저 누나한테도 푸드올로지 주고 막 이랬거든요.
많이 빠졌네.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약간 시서스 쪽으로 많이 가 있긴 해요.
전 인체 시험 결과
둘 다.
네.
숫자를 좀 많이 보는데 체중 감소 숫자가 큰 게 제일 큰 게 사실 시서스가 상대적으로 많이 크거든요.
맞아, 맞아요.
락토페린 다이어트도 그렇고 좀 안정성이 입증이 됐는데 감소 수치가 큰 거에 좀 많이 먹고 있습니다.
그지? 그리고 시서스는 속도도 빨라요. 그래갖고 2주 만에 빠른 효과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음, 네.
근데 이게 딱 그 휴가 가기 전에 2주 동안 이렇게 빼기가 되게 좋아서.
바짝 빼기가 좋고.
그리고 약간 이 먹었을 때 이 맛이 약간 씁쓸한 맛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게 있으면은 식욕이 안 생겨요. 그게 이제 효과 때문에 생겨요.
그게 타정형으로 돼 있는데 그 맛이 영향을 미쳐요?
네, 넘길 때 저는 그 느낌이 있고, 그리고 이 원료 때문이겠지만 그 식욕이 억제되는 느낌이 드는 게 전 좋아서.
음. 요즘에 또 새로 나온 소재 중에 파비플로라라는 소재가 있는데,
네, 맞아요.
많이 얘기했던 것 같아, 그죠?
예, 그건 좀 몸에 열을 내서 좀 지방 연소될 수 있는 그런, 방송에서 말 못하지만, <laughs> 네, 그런 내용이 있어서 그것도 조금 바짝 해야 될 때 먹고 있습니다.
기전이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게 생강에서 추출하는 거라서 생강을 가을 겨울에 먹었을 때 다들 막 약간 몸에 열 오른다고 말씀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음,
근데 실제로 그 기전이 이제 연결이 좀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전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다이어트랑 같이 가야 되는 게 일단 혈당 제품들이거든요.
요즘은 혈당이 완전 트렌드예요.
맞아요.
네. 그래서 다이어트랑 혈당 항상 같이 가는 거기 때문에 혈당 관리 해주셔야 되고 공복 혈당도 중요하지만 식후 혈당 미리 관리하셔야 돼서 덴프스 혈당 케어 좀 많이 사주세요.
혈당 관리.
<laughs>
그리고 저는 그 사실 아까 소금썰 얘기했잖아요.
자, 그리고
그 소금썰이랑 똑같이 민간요법인데 주변에서는 사실 푸른 주스 많이 먹어요. 올리브영에 가면은 푸른 원물로 파는 상품도 있고 주스로 파는 상품도 있거든요. 근데 이 푸룬도 식이섬유거든요. 이 푸룬을 먹었을 때 식이섬유를 많이 섭취하게 되면은 또 이게 불용성이래요. 잘 안 녹는 성질. 그 내 몸 안에서 그 물 같은 것도 빨아들이고 뭐 지방 같은 것도 빨아들여서 이제 부드럽고 커져가지고 이게 밑으로 뚝 하는 그거의 원리인데 주변에서 이거 먹고 효과 봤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네.
다이어트 하면서 건강기능식품을 섭취하시는 분들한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혹시 있으세요?
건강기능식품을 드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건강기능식품 인증 마크 있는 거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 실제로 약국이나 이런 데 가면은 뭐 SNS도 그렇고 먹는 위고비다, 아니면 이거 먹으면 살 엄청 빠져요, 이런 광고들을 많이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홈쇼핑보다 오프라인 쪽이 더 많거든요. 근데 그 제품 실제로 봐서 보면은 식품의 유형이 건강기능식품이 아닌 경우도 있고, 건강기능식품 인증 마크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지어 전문 의약품도 아니고 그냥 일반 식품류로 나와서 캔디류나 뭐 기타 가공품으로 나오는 것도 있거든요. 내가 만약에 어떤 명확한 효과를 바라서 이 원료를 찾았다라고 하면은 그 기능성 마크를 보시는 게 맞습니다.
이런 경험 있어요. 이거 건강기능식품이야 하고 보여주는데 이거는 그거 아닌데 마크 이거 아니야. 근데 교묘하게 마치 건강기능식품인 것처럼 보여지려고 노력한 제품들도 있긴
음. 아, 네. 음.
맞죠, 맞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제품들을 보면은 함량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건강기능식품이 아닌 경우도 있어요.
네. 음.
예를 들어 비타민이 이제 그런 거의 대표적인 예인데 비타민을 투입한 함량 기준으로 제품을 표시사항을 내가지고 건강기능식품이 아닌 그냥 기타 가공품으로 낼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그렇게 되는 경우면은 건강기능식품으로 내는 것 대비해서 브랜드사의 입장에서는 좀 더 싸게 만들 수 있어요. 투입 함량이 이만큼 넣었는데 가격은 이 건강기능식품 비타민보다 싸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나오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다이어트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더 하고 싶은 얘기 혹시 있으세요? <laughs> 우리 그러면
어,
네.
댓글로 한번 받아보면 어때요?
아, 네, 좋습니다.
아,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나 뭐 이런 거 주시면 또 저희가 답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다이어트에 대한 주제로 우리 헬스케어 파트의 두 분의 전문 MD와 함께 진행을 해봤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